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연, 경거, 열결 이 세 혈에 침 놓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편하게 잘 놓으시는 혈인데 이 동맥이 바로 피하에 존재하죠. 그래서 이 동맥을 찔까봐 좀 이렇게 소심하게 놓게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이렇게 핀치하고 놓는 방법이 있죠. 이 핀치를 살짝 한 다음에 사자 하시면 유침도 할 수 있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저렇게 해서 염전 제삽을 한 다음에 빼게 되죠. 그 다음 방법은요, 이
And you can only do very superficial needling, but covering it, you can make the space in the whole long meridian, and you can do any kind of manipulation you want, like even this kind of thrusting and retreating.
동맥을 엄지로 가리는 거예요. 이렇게 가려 놓으면은요, 그 손톱 바로 옆에다 이 태연혈을 마음껏 놓을 수 있습니다. 자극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보통은 이제 저렇게 놓으면 침을 바로 빼야 되고요. 대신 자극을 강하게 주죠. 그러면 이제 코도 뻥 뚫리고 코 막혔을 때, 콧물도 덜 나게 감모 있을 때 이렇게 놓는 혈이고요. 실제 마른 사람들은 저 동맥이랑 뼈 때문에 중간에 자리를 잡기가 힘들어요. 강자극을 주기가 어렵거든요. 그런 경우에 동맥을 살짝 치워 놓으면 그 뼈, 그러니까 radius의 그 crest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과 동맥 사이에 공간 사이에 침을 꽤 깊이 넣고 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